구약성경 시편입니다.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아멘. 예, 오늘 저희가 묵상할 본문은 시편 칠십칠 편 전체인데요. 어, 구 절까지만 읽고, 어, 구 절까지만 일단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어, 시인이 칠십칠 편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어려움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진 않아요. 시인이 뭐 몸이 어딘가 아픈지, 아니면, 어, 사업적으로 일이 잘 안 풀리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어, 어울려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시인은 고난 중에 있고 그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마음을 쏟아놓고 있는 모습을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칠 편은 일 절부터 구 절로 나눠볼 수 있고요. 크게 두 개인데요. 앞에 부분이 오늘 저희가 읽은 일 절부터 구 절이고요. 그리고 뒤에 부분은 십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구 절은 다시 또 크게 두 개로 나눠져요. 먼저 일 절부터 삼 절은 시인이 느끼고 있는 어떤 불안함, 그리고 시인이 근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기록되어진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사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위기감을 가지고 시인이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있는 내용이죠. 시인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어, 그를 구원해 주시고 그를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내용이 이제 우리가 살펴보진 않았지만 십 절부터 이십 절에 기록되어진 내용입니다. 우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절부터 구 절 전반부 말씀만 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삼 절 말씀을 좀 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지금 시인의 심령이 상했다라고 말하고 있죠. 불안하고 근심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마음이, 심령이 상하는 일, 그리고 불안하고 근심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찾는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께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아뢰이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짐을 대신 지실 것을 믿으며 주님 앞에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이런 마음이 상해 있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이 절 하반절 말씀 보시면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누가 와서 위로해도 그리고 누가 격려를 해주더라도 아무 소용이 없는 상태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아니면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이죠. 누군가 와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상하고 여러분들이 참 어려움 가운데 빠졌을 때 위로를 건넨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지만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지 않으면 사실은 아무 소용이 없는데 자꾸 다른 사람들이 와서 위로를 해줘도 결코 해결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물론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는 형제 자매들이 또 위로해 주는 것도 큰 위로가 됩니다. 그것도 너무나 소중하지만 하나님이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계속해서 낙심하게 되고 절망하게 될 때 우리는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 이제 위로받는 것을 거절할 만큼 그런 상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여러 사람들이 위로를 해주고 있고 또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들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나타나 주셔서 하나님께서 좀 모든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시인이 처한 현실이 바로 그런 것이에요. 사 절에서 오 절 말씀도 한번 보세요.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마음이 상하고 사, 사람들에게 어떤 그 위로도 받는 것을 거절할 정도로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시인에게 심지어 이제는 잠을 자지 못할 정도로 커다란 불안이 그를 휩싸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자꾸 예전 지나간 세월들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성도들에게 찾아오는 이런 고난들은 이렇게 마음에 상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어느 누구로부터도 위로받기를 거절하게 되는 상태가 되고요. 그래서 불안과 근심이 더욱더 커지게 되면서 자꾸 과거만 집착하게 됩니다. 성도들이 당하고 있는 이런 현실들은 계속해서 이런 어려움들이 눈덩이처럼 커지고 특별히 우리의 이런 내면을 힘들게 하는 상황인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현실, 과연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신 것인가를 의심하게 만드는 상황이 계속 우리 앞에 펼쳐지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불안과 근심을 깨끗하게 정리해 줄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야 하지 않는 것인가? 왜 이토록 오랫동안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러한 상황 가운데 내버려 두는 것인가? 라고 하는 의문들이 지워지지 않는 것이죠. 또한 이런 고난의 현실도 너무 힘든데, 답답한데 하나님의 위로가 전혀 느껴지지 않을 때 두 배, 세 배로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죠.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이에요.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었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시인에게 이런 의문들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의심하는 듯한 이런 시인들의 고백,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야, 참 그 믿음이 없는 사람일세. 좀 믿고 좀 기다릴 것이지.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의심하며 어떻게 질문을 할 수가 있어? 하나님을 어떻게 그렇게 의심할 수 있어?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진 않으시나요? 시인의 믿음이 부족하고 그의 믿음이 너무 연약해 보이진 않으시나요? 사실 시인의 모습이 저의 모습이고 바로 여러분들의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런 질문들 또 이런 의심들, 우리를 불안과 근심에 휩싸이게 하는 현상들은 우리를 이런 의문들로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의문들과 질문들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못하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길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물론 이런 의심도 없고 어떤 질문도 없는 신앙생활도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마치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 것 같고 우리의 믿음을 의심하게 만드는 상황, 이런 상황들 속에서 우리는 고뇌하고 하나님 앞에 질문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시간이 우리에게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찾아오는 불안과 근심은 우리에게 있는 믿음을 빼앗고 우리를 좌절시키고 우리를 낙망하게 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불안과 근심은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향해서 기대하게 되고 하나님을 향해서 더욱더 소망이 커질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힘들고 어려운 현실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자라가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일 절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아멘. 시인이 하나님을 찾고 여러 가지 불안과 근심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으로 고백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 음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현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 우리는 내 음성으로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해주는 것으로 대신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위로해 주길 바라고 또 하나님께서 먼저 내 상황 가운데 임재해 주셔서 이 모든 상황들을 좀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해요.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는 것은 시인이 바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 힘으로 해보려다가 안 되니까 아, 좀 이것 좀 해주십시오. 또 누군가에게 어떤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이 아니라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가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내 목소리로 내 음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불안하고 근심하게 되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주님만을 신뢰하고 주님만을 붙잡겠다라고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그런 확신이 바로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겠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 속에서 여러분들의 소망을 빼앗아가고 여러분들의 기대가 더 이상 빼앗기는 그런 현실 가운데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 이 현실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내가 내 음성으로 내 목소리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대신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기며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머릿속에서 가슴 속에서만 계속해서 맴돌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직접 주님을 찾고 주님을 부르짖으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 살아갈 때 비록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음성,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음성이 주님 앞에 친히 상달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음성을 듣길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듣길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목소리로 하나님께 직접 여러분들의 현실을 아뢰십시오. 직접 여러분들의 현실 가운데 나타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오늘 주어진 이 하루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우리의 목소리를 내어서 우리의 진실된 목소리로 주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